네, 이광재 의원입니다. 공직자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이때 우리 모두 저도 많이 배우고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원주갑의 이광재 의원입니다. 저는 국력은 경제력이고 경제력은 기술력에서 나오고 기술력은 교육에서 탄생한다. 이번 교육부 장관 부총리께 여쭙겠습니다. 우리가 대학 원격 교육지역센터가 622억, 초중고등학교 온라인 교육 인프라 2,367억. 저는 이게 그 인프라는 좋다고 보는데 결국 컨텐츠가 결국 중요한 문제라고 보는데요. 제가 선생님들 요번에 그 인터뷰를 해보니까 이 온라인 수업을 만드니까 많은 컨텐츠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선생님들은 만약에 EBS나 KBS나 각종 교육 컨텐츠를 저작권 문제를 해결해 가지고 우리 선생님들이 마음껏 쓸 수 있으면 굉장히 좋다고 하는데 이런 제도가 있으면 좋겠죠. 교육부장님.
예, 물론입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국회 도서관에 오면 국회 도서관에서 오는 거는 그냥 무료로 검색이 되는데 이게 전국에 있는 학교나 선생님이 집에서 다 검색할 수 있으면 국가가 저작권 문제를 해결하면 훨씬 교육이 좋겠다고 하는데 이런 제도가 만들어지면 좋겠죠.
예, 동의합니다.
문광부 장관, 여기 이제 우리가 문광부 내에서 저작권이 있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많은 학생들이 쓸 수 있는 좋은 컨텐츠가 많을 텐데 이게 만약 학교 현장에 저렴하게 공급되면 좋겠죠. 교육부총리.
예, 그렇습니다.
행안부 장관님께 여쭙겠습니다. 우리 현재 정부기관이 연구기관이 전체 연구 용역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게 자체 홈페이지만 게시돼 있지 이게 통합 검색이 안 되게 돼 있죠.
예, 예.
전국 지자체 서울시정개발연구원, 강원발전연구원, 전체 발전연구원에 있는 것이 자체 홈페이지만 돼 있지 전체 통합 검색이 안 되게 돼 있죠.
예, 예.
총리께 여쭙습니다. 만약에 대한민국이 500조를 쓰는 나라인데 여기서 만들어지는 수많은 컨텐츠를 이거를 저작권 문제를 해결해서 만약 유아 초중고의 대학에 만약에 우리 제공한다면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한 지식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다는데 교육 컨텐츠를 제공하는데 총리님께서 한번 전력을 한번 다해 주시면 어떻겠습니까?
이광재 의원님은 항상 발상이 과감하고 다양하신데 오늘도 특별한 제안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아무튼 참 그 꿈 같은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 그게 현실이 되면 멋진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되는데 이제 과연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을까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만은 하여튼 잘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총리님께서는 이 코로나가 언제 끝날 거라, 언제 끝날지를 알아야 코로나 대책을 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언제 끝날 것 같습니까?
그걸 알면 뭐 제가 여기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아무튼 뭐 금년 중으로는 그래도 비교적 효과가 있는 치료제가 나올 거라고 하고 내년 상반기 중에는 백신이 나온다고 하니까 그것을 믿고 우리도 치료제나 백신 개발에 너무 뒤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면 바로 그게 끝나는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아침에 그 셀트리온 서정진 회장을 불러서 오늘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코로나는 언제 끝날 건가를 예측을 해야만 결국은 대책이 될 텐데, 본인이 볼 때는 치료제나 백신은 내년 중반기나 하반이다. 과학은 정치가 아니다. 내년 중반기 하반기에 맞춰야만 우리가 현실적인 정책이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면 그럼 우리가 3차, 4차, 5차, 6차 추경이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러면 재정만으로는 그러면 우리가 하나의 과제는 2021년 말까지 어떻게 생존할 건가가 하나고, 2020년 말까지 어떻게 우리가 신성장 동력을 만들 거냐, 이 두 가지가 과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다음 중국을 한번 사례를 보겠습니다. 중국을 보면 저기 이제 7대 신형 인프라라고 저렇게 해놓고요. 아예 특정을 지어놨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물론 나라 사이즈는 크지만 5G 기지국이 40조, 데이터 센터 20조, 고속철도 93조, 인공지능 20조. 현재 우리가 이 정부가 세우고 있는 이 대책보다는 훨씬 더 과감한 정책을 쓰고 있거든요. 그럼 뭔가 우리도 과감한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필요합니다.
다음 페이지 하나 더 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그 다음 페이지. 근데 현재 우리가 재정 규모는 500조고 연간 금융기관에서 돌리는 게 8천조고 우리나라 금융자산이 1조 8천, 1경 8천조입니다. 그럼 뭔가 우리가 자꾸 이게 재정만으로 이걸 돌려서는 위기를 빠져나가기 굉장히 어려울 거다. 그럼 금융을 대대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일본의 그 아주 전설적인 카메이현이 모라토리엄 무슨 법을 만들었냐면은 중소기업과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는 본인이 원하면 이자를 유예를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3년간 한시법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무려 437만 건이 당시는 격렬한 논쟁이 있었거든요. 이런 과감한 조치를 해가지고 결국 이제 금융위기를 탈출했는데, 우리도 뭔가 이게 만기를 좀 자동 연장해주고 한 번 심사할 때마다 점점 더 조건은 나빠지니까 이 손실 부분은 국가가 보존하는 좀 획기적인 대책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경제부총리하고 금융위원회가 사실은 협의는 하지만은 이건 총리님께서 한번 깊이 한번 짚어봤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예, 뭐 재정은 마중물 역할밖에 할 수 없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아는 일이고요.
그래서 금융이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일자리를 유지하는 거나 기업이 흑자 도산하지 않게 하는 데는 금융의 역할이 매우 중요한데, 이번 코로나 상황과 관련해서는 우리도 뭐 금융위원회와 이 금융기관들이 협업을 해서 과감하게 만기 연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을 악화시키지 않고 유예하는 그런 조치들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도 필요하면 그런 조치를 과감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번 실태 점검을 한번, 중소기업이 굉장히 어려움이 실태 점검을 해주시고요. 어차피 이게 좀 있으면 이제 무급휴직 사태가 생길 거, 해고를 안 하면 무급휴직 사태로 가게 될 텐데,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보조금을 줄 거냐, 아니면은 차라리 법인세를 인하하는 거하고 고용을 유지하는 거하고 연동하는 뭔가 발상을 할 것인가라는 부분에 한번 좀 검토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머지 시간이 네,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저희가 자문을 구해보니까 작년에 해외 투자가 78조고 국내 투자가 28조였다. 그리고 지난 2007년 이래로 주식시장은 2000%. 네, 과기정통부 장관님께 여쭙겠습니다. 그 정보통신기금 4,266억, 방송통신발전기금 2,101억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여유자금이 부족해서 차입을 통해 지출하는 걸로 돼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결국은 디지털 뉴딜을 하면 과기정통부 예산이 가장 많이 들 텐데, 그럼 내년 신청 예산을 얼마 신청하고 대략 얼마나 이 내정을 받았는가요?
내년에도 지금 원래 차입하는 규모가 6천억 정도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예산에서도 원래 정도로 공자기금 등에서 차입을 받고 최대한 불요불급한 예산들 절감하고 그러면서 원래 규모 정도의 차입을 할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금 차입 형태보다는 보다 획기적인 예산 부분에 대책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나중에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농림부 장관님한테 여쭈겠습니다. 우리가 그린 뉴딜 하면 하나는 그 에너지 문제이고 하나는 환경 문제인데, 여기 이제 환경 문제 보면 여태까지 에너지 문제는 많이 얘기했는데 63%가 산이고 25%가 농경지인데, 이 95% 부분의 90%의 이 산과 땅에 대해서 우리가 환경 문제와 그린 뉴딜 대책이 없이 불가능할 것 같은데 농림부 장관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그 농촌, 농업하는 공간과 산림을 합하면 국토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공간입니다.
특히 이 농촌 공간의 경우에는 체계적인 개발이 안 돼서 이 언택트 시대에 도시민들이 농촌에 가서 살려고 해도 그 여건이 제대로 안 되고 있고, 또 산림 분야의 경우에도 이 산림이 휴양이나 뭐 치유나 이런 공간으로 활용되는 것이 미흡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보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총리께 여쭙겠습니다. 우리 김대중 대통령 시절엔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우리가 주파수를 매각을 했고요. 그다음에 공기업 민영화를 해서 대규모 자금을 마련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결국 시중에 있는 자금을 끌어들여서 결국은 투자를 일으켜내야 결국은 일반 재정으로 한계가 있을 텐데, 그래서 참여정부에서 이제 BTL을 대규모로 해서 매년 10조 이상 했는데 그 약간 문제는 있었거든요. 그래서 정부가 먼저 선투자를 하고 이익이 나면 민간한테 매각하는 방식도 있고, BTL을 뭐냐면 아예 확정금리, 확정이익을 한 2나 3% 주고 하는 방법도 있고, 더 나아가서 지하철 9호선처럼 아예 국민 인프라 펀드를 그때 1,000억을 만들었었는데요. 우리가 디지털 그린 뉴딜 인프라 펀드라고 아예 대규모로 만들어서 그래서 국민도 이익을 보고 국가도 이익을 보는 뭔가 이거 근본적인 투자 재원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그러는데 총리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clears throat> 하여튼 부동자금을 흡수할 수 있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것은 뭐 쌍수를 들어서 환영하고 추진해야 될 일입니다.
예, 문광부 장관님하고 농림부 장관님 여쭙겠습니다. 여기 농촌 관광지에 대해서는 할인 쿠폰을 그 양측 농림부도 하고 문광부도 하는데 이거를 같이 발행하고 홍보하는 게 좋겠다는 전문적인 검토에 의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우리 행안부 장관님 옆에 계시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같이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시골에 있는 펜션이 1년에 포탈에 광고비를 대략 얼마쯤 쓸 거라고 생각합니까? 강원도 평창에 있는 그 봉평에 있는 펜션이 포탈 업체의 광고비가 1년에 1,000만 원에서 3천만 원입니다. 그럼 수입이 날 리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럼 어떻게 홍보를 할 거냐? 그다음에 농촌 마을 같으면 카드 결제가 안 되는 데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예약 시스템을 어떻게 해줄 거냐? 이 부분에 대한 정비를 우리가 범국가적으로 해줘야 이 농촌 관광에 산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결국 이제 일본에 관광을 가보게 되면 이부자리나 화장실이나 깨끗하잖아요. 근데 펜션에 가보면 다 따로따로 돼 있잖아요. 그렇게 이게 마을 기업 같은 걸 만들어 가지고 일자리로 만들고 화장실 청소도 일정히 하고 이부자리와 베개가 일정해야 훨씬 더 이게 뭐냐면 농민들에게 소득이 될 거라고 하는데 문광부 장관님 좀 적극적으로 검토해 봐 주십시오.
네, 검토하겠습니다.
농림부 장관님도요.
예.
네. 그다음에 법제처 장관님께 여쭙겠습니다.
제가 지금 사례를 많이 조사했는데 우리가 국회에서 법을 만들 때는 규제를 없애려고 법을 만들었는데 이게 각 부처에 가서는 부처에서 만든 고시, 예규 이거를 조사해 보니까 법령하고 충돌돼 가지고 규제가 사실은 거기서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럼 우리가 지방자치단체에서 이게 조례를 만들면 행안부가 검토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 각 부처에서 만드는 예규나 고시 부분에 대해서 이것이 규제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만드는 시스템은 법제처는 어떻게 할 예정이며, 이거는 총리께서는 이건 뭔가 규제 개혁을 열심히 하는데 밑에 있는 저 행정부의 한 부처에서 예규와 고시에서 결국은 다 망가뜨려 버리고 마는데 이 시스템을 어떻게 짜는 게 좋을지 두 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법제처에서는 그 규제와 관련된 고시 등은 그 사전에 심사를 해서 저희들이 거르고 있습니다만 일부 불충분한 점이 있을 텐데 좀 더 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걸 한번 제가 나중에 사례로 자세히 한번 말씀을 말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우리 저 중기부 장관님, 우리 중소기업한테는 기보 신보가 중요할 텐데 우리 중진공이 보다 좀 적극적인 역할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건 어떤 역할이 있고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 이게 2천억을 이걸 내면은 1조가 되나요? 어떤 조치, 보완 조치가 있어야 되죠?
네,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는 정부가 4를 하고 민간이 6을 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는 비대면 분야의 기업의 집중 육성을 하는 것이고 이미 성공한 멘토 기업이 후배 스타트업을 키우는 이 두 가지 원칙에 의해서 운영되는 것입니다. 네. 예산은 지금 민간 부분은 당초 보다 조금 더 많은 예산이 들어와 있어서 약 5천억 이상 정도의 민간 부분이 들어와 있고요. 정부는 이번에 2천억을 하게 되면 아마도 내년도 예산에서 2천억을 추가로 하면 1조 예산이 내년 정도에는 원래는 2022년을 목표로 했습니다마는 좀 더 당겨서 내년 정도에 1조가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잘 안 들립니다. 더 필요. <laughs> 네, 별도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